네, 안녕하세요. MBN 노조가 만난 사람 열두 번째 게스트는 엠비엔에서 엘티이 리포터로 일했던 김이주 씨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자, 간단히 자기소개해 주시죠.
<laughs> 네, 어, 제가 이천십이 년 당시에 엠비엔에서 리포터로 활동할 때는 김경진이란 이름으로 활동을 했는데요. 지금, <laughs> 네, 지금은 개명을 해서 김이주로 <laughs> 살고 있습니다.
김경진. <laughs> 김이주. <laughs>
소개해 주셨던 대로 엠비엔에서 있을 당시에는 엘티이 리포터로 활동을 했었고요.
음.
지금은 와이지 엔터테인먼트에서 코미디팀에서 기획과 홍보 일을 하고 있습니다.
바로 글로 가신 건 아니죠? 네, 중간에 스토리가 어떻게 되셨나요?
네. 어, 중간에 이제, 어, 엠비엔에서 뉴스 리포터로 활동을 하다가 마이크 임팩트라는 강연 기획, 예, 강연 문화 기획 회사에서 한 사 년 동안 재직하면서 어, 네, 그렇죠.
음, 음. 강연 기획회사 음, 매니저로.
이제 유명한 연사님들 매니지먼트도 하고 또 콘텐츠 기획도 하고 강연 기획도 하고 공연 기획도 하고.
음. 그 회사에서는 애니님이라고 불렀다면서요?
아, 네. 그, <laughs> 네, 마이크 임팩트라는 회사가 수평 조직이어서 특별한 직함이 있는 건 아니었고요.
<laughs> 거의 닉네임을 부르는 회사라. 음.
그냥 닉네임을 부르는 문화였어요.
음.
그래서 저는 애니라는 닉네임으로 <laughs> 있었고요.
음. <laughs>
그 애니는 윤종신의 애니란 노래를 좋아해서, 예, 그 노래에서 본받아서 애니라는 닉네임을 사용했습니다.
아. 아. 그리고 그 지금은 유병재 씨랑 같이 일한다면서요?
네. 네, 저희 코미디 팀에 두 명의 아티스트가 있어요.
어.
유병재 씨랑 안영미 씨가 있어서 두 분의 뭐 매니지먼트도 하고 또 두 분에 관련한 콘텐츠 기획도 하고 홍보도 하고 그렇게 근무하고 있습니다.
아. 아. 음, 알겠습니다.
네.
그 엘티이 리포터란 이름으로 일하셨는데 이 엘티이 리포터라는 게 뭐예요?
네. 네. <laughs>
좀 설명 좀 해주시죠.
네.
지금은 그런 게 없거든요.
그렇죠. 엘티이 리포터가 제가 최초이자 마지막을 장식한.
<laughs> 유일무이한.
<laughs> 네. 예, 그렇죠.
어. 음.
국내 단일의, 예, 엘티이 리포터로 활동을 했는데 엘티이가 그 이제 말 그대로 Long-Term Evolution의 <laughs> 약자인데요.
음. 음. 음.
엘티이 그냥 진짜 그때 당시에 제가 엘티이 리포터로 이제 뽑힐 당시에 엘티이가 처음 나왔어요.
그렇죠.
쓰리지에서 이제 엘티이로 바로 넘어가면서 처음 엘티이가 나와서 그 엘티이의 뭐라 통신을 이용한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그 당시에 엘지 유 플러스에서 좀, 네, 야심차게 <laughs> 준비해서 엘지에서 만든 시스템을 활용해서 핸드폰 장비로 이용을 해서 생방송을 하는 거였어요.
맞아요. 음.
그래서 통화하는 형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화상 통화하는 형식을 빌어서 그걸 이제 방송으로 송출하면서, 예, 그걸 조금 독특하게 엘티이 리포터라는, 예, 용어를 썼죠.
음. 음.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 회사에서 되게 야심차게 시도했던 거였는데 산업부 소속의 리포터였고, 그렇죠.
네, 맞아요. 네, 맞아요.
원래 이제 중계차에서 엠엔지로 넘어가는 그 사이 과도기에 있었던 하나의 어떤 혁신적인 시도였던 거죠.
예, 맞아요. 예. 네, 맞습니다.
그 사실 그 김, 당시 김경진, 지금 김이주 리포터를 뽑을 때 제가 한옥마을에 가서 직접 면접을 봤던 기억이 나요.
예. <laughs> 네. 네. 네, 맞아요.
어.
제 이거 카드도 찍어주셨어요.
<laughs>
제가 도착해서 어디로 갈지 모르는데 면접 보러 갈지 어디로 갈지 모를 때 딱 선배가
네.
네, 그때 이제 제 동기였던 안석준 카메라 기자가 영상을 찍고 제가 이제 진행을 하면서 현장 면접을 봤었는데 그때 왔던 다른 무수한 리포터 후보 중에 원고 없이 그냥 바로 상황만 주어졌을 때 얘기한 친구는 사실 김이주 씨밖에 없었죠.
등장하셔가지고. <laughs> 네, 네, 맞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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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저희가 추천을 할 때, 물론 이제 제가 평가한 건 아니고 저는 영상만 찍어서 올려드리고 이제 부서에서 평가를 했지만, 어, 누가 봐도, 어, 원고 없이 가장 무난하게 잘 진행을 했다, 생방송.
네. 네.
그래서 이 엘티이 리포터라고 하는 역할에 아주 적임자다라고 이제 추천을 했던 이제 그런 기억이 납니다.
네. 네. 칭찬에 익숙하지가 않아서 갑자기 칭찬을 받으니까 막 기침이 나오는데요.
<laughs> 아, 먼 길 오셨으니까.
네. 그때 아무래도 이제 좀 같이 면접 보셨던 분들이 좀 이제 갓 예, 시험에 이제 아나운서에 도전하는 친구들이 많았고 저는 좀 경력이 좀 많은, 예, 방송 일을 좀 했었던 차여가지고 조금 다른 후보들에 비해서 <laughs> 조금 자연스럽게 하지 않았나.
음. 방송 일을 좀 하셨던 분이고. 음. 음, 겸, 겸양의 말씀입니다.
네.
<laughs> 그러면은 이 년에 걸쳐서 이천십사, 사, 오 년?
<laughs> 이천십이 년에서 이천십삼 년.
십이, 십삼.
네.
이 년에 걸쳐서 진짜 전국에 사실 산업부에서 시작했지만 부서와 관계없이 별의별 생중계를 다 했던 기억이 나는데, 뭐 기억에 남는 생중계 현장이 있다면 어떤 거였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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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입처가 없어서 서럽기도 했죠.
음, <laughs> 그렇죠.
<laughs> 네네. 그래도 네, 이제 정확하게 이제 다른 기자 선배들처럼 출입처가 없어서 힘들기는 했지만 그래도 이제 영역 없이 성역 없이 활동을 할 수 있었던 게 또 제가 활동하는 장점이었다고 생각을 해요.
음.
그중에서 기억에 남는 게 워낙 많아서 <laughs> 서울 시내 곳곳을 가면 아, 내가 저기서 이 중계했었지.
음. <laughs> 음, 맞아.
<laughs> 그래서 막 서울 곳곳에 이제 버스 타고 지나갈 때마다 보면은 추억에 잠기곤 하는데요.
음.
그 중에서도 뭐 광화문에서 워낙 예, 시위가 많았었고, 네, 현장을 중계할 일이 많아서 광화문에 지나갈 때
음. 그렇죠. 음. 주로 낮 시간대 와이드 팀에 중계했죠.
네, 네, 맞아요.
음.
그래서 광화문 네, 지나갈 때 항상 추억이 많고 어, 또 기억에 남는 게 태풍 현장에 <laughs> 네.
상황이 진행 중일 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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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사실 태풍 현장은 리포터가 갈 일이 아니었는데 생각해보면 위험하잖아요.
네. <laughs> 네.
근데 뭐 저희가 또 그렇게 했습니다.
네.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아니요. 예, 그래서 태풍 현장에 가서 거의 여섯 시간에서 여덟 시간 정도를 삼십 분에 한 번씩 현장 중계를 했었어요.
<laughs> 네. 음. 음. 맞아요. 그건 엘티이로 중계한 게 아니라 실제로 그냥 중계를 탄 거였죠. 우리 카메라 장비를 가지고.
네네, 예. 중계를 하는데 되게 재밌었던 게 그게 이제 제가 멘트로도 지금 초속이 얼마다라고 방송을 하는데 그 초속이 제가 머리 날리는 걸 보고 느껴질 정도로 시간차에 따라서 네.
음. 아. <laughs> 음.
그래서 그것도 재미있었고 또 제가 이천십이 년에서 이천십삼 년에 또 굉장히 감사하게 생각하는 게 큰 이슈들이 되게 많았어요.
음. 음. 맞아요. 예.
예, 대선도 있었고 총선도 있었고 방금 말씀드렸던 태풍도 있었고 그래서 그 모든 것들을 다 경험해 볼 수 있어서 예, 특별히 하나만 꼽는 것보다는 그 이천십이 년에서 십삼 년 그 시간들이 다 <laughs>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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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엘티이 리포터는 혼자 나가는 거였잖아요.
아, 네네.
카메라 기자가 따로 있는 것도 아니고 리포터가 혼자 나가서 산발이 세워놓고 그 다음에 이것도 이 핸드폰, 회사에서 지급해준 핸드폰을 앞에다 거치대에 설치하고 혼자서 이렇게 중계를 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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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되게 막 생중계하고 있는데 명동에 나가서 중계했을 때는 워낙 유동인구가 많은 곳이다 보니까 생중계를 하고 있는데 뭐 하는지 모르고 저와 카메라 사이로 막 지나다녀가지고 네, 그런 것도 있었는데
음. 음. 사람들이 <laughs> 앞으로 지나가고. 음. 사실 실제 방송에서 있을 수가 없는 일이죠.
맞아요.
예.
네. 그러기도 했었고 또 핸드폰이다 보니까 화면이 워낙 까맣게 나와가지고 네네, 좀 어둡게 나와서 방송 사고 아니냐 그런 얘기도 있었는데 한 일 년 정도 엘티이 이제 중계를 하다가 어느 날 중계를 하는데 지나가시는 시민분이 어, 엘티이 중계다라고 예, 네, 알아보는 분이 계시더라고요.
음. 음, 좀 어두웠어요. 음. 음, 맞아요. 음. 음. 아, <laughs> 알아보는 사람이. 어.
그래서 그때는 진짜 되게 뿌듯했어요.
음. 그리고 줌인 줌아웃은 어떻게 하셨나요?
줌
<laughs>
이게 제가 혼자 카메라를 삼각대를 세워두고 하다 보니까 줌 할 때는 제가 한 발짝 나가고요.
음. 앞으로 가고 <laughs> 줌아웃 할 때는
<laughs> 이렇게 네, 한 발짝 나가고요. 아웃을 할 때는 제가 한 발짝 뒤로 네, 나가는 식으로 네, <laughs> 진행했습니다.
예, 뒤로 빠지고, 예, 이런 식으로 해서. 예. 참, 이거 뭐 가성비가 정말 <laughs> 아주 탁월한 방송을 하셨습니다.
네. 네, 그래서 삼각대 세워 놓을 때도 있고 또 특별히 이제 제가 무빙을 주면서 하고 싶은 욕심나는 현장이 있을 때는 제 동생한테 예, 대학생 아니요, 남동생, 대학생인 남동생한테 밥 사줄게, 용돈 줄게 하면서 도와달라고 해서 동생이 카메라를 잡아준 적도 있었어요.
음. 음. 음, 그렇죠. 아, 지금 국회에서 일하고 있는. 예. 아, 남동생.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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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인 돈으로.
네. 네.
이거 사실 회사에서 그 지원을 해줘야 되는데.
그래도 회사에서 아름다운 추억을 남겨주셨으니까요.
예. 아, 예, 예.
예, 돈 대신에 더 아름다운 추억을 남겨주셨다고 생각합니다.
아, 네, 네.
네.
감사합니다. 참, 하여간 안타깝습니다. 근데 이 엠비엔이라는 회사가 보도 채널에서 종합편성 채널이 되어가는 과정에서 이 발전 과정에서 있었던 일이다.
<laughs> 네. 네. 네.
지금 같으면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죠. 그렇게 방송을 한다는 건. 그래도 어쨌든 참 유일무이한 좋은 추억이 되셨고 그 회사를 그만두고 나서도 또 MBN 그 구성원들하고 친하게 지내신다면서요?
음, 네. <laughs> 네. 네. 아, 네, 맞아요. 그 이제 제가 엠비엔에 있을 당시에 그 선배도 포함이지만 제가 열심히 하는 예, 걸 좀 알아주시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아직까지도 그때의 모습을 기억해 주시고 칭찬해 주시고 또 그때 추억으로 지금도 계속 이제 좋게 사이를 이어가시는 선배들이 많아서 저는 되게 감사한 일인 것 같아요.
음, 음, 음. 모습을 많이 보여주셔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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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근데 사실 좀 아쉬운 게 엠비엔에서 사실은 거의 이 년 가까이 리포터로 일을 했고 또 그 당시에 기자 공채가 있었잖아요.
네. 네. 아, 네.
그래서 사실은 기자 공채 시험을 보신 걸로 알고 있는데 이게 아쉽게도 잘 안 됐죠.
<laughs> 아, 네. 아, 네. 아, 근데 그때 기자 시험 볼 때 당시에 제가 준비가 미흡했던 것도 있었고, 예.
음. 음.
그리고 그 보면서 기자란 어릴 때부터 기자란 직업에 되게 환상이 많았어요.
음.
기자가 되고 싶기도 했었고 기자란 직업이 되게 멋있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막상 이제 기자 선배들이랑 같이 같은 공간에서 기자 선배들이 일하시는 걸 보니까 나는 기자를 할 그릇이 안 되는구나.
음. 음. 아, 역시 겸손의 말씀입니다.
<laughs> 네, 너무 <laughs> 예, 바쁘시기도 하고, 네, 알아야 될 지식도 굉장히 많고, 예, 기자로서의 역량이 제가 부족한 것도 있어서, 네, 그때는 아쉬웠지만, 당시에는 아쉬웠지만 지금은 그래도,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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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실 뭐 더 좋은 일을 하고 계시니까요. <laughs> 훨씬 더 잘 된 겁니다.
<laughs>
어, 그리고 그럼 밖에서 본 엠비엔은 어떤가요?
네. 네.
지금 떠난 지 벌써 한 오 년, 육 년 정도 되셨는데 밖에서 엠비엔이 성장하고 커가는 모습을 또 지켜보셨을 텐데 밖에서 본 엠비엔에 대한 인상은 어떤가요?
네. 네. 어, 지금도 사실 집에 있을 때는 뭐 평일이든 주말이든 집에 있을 때는 그냥 습관처럼 엠비엔을 틀어놓고 있어요.
음.
제가 엠비엔에 있을 때 엄마가 계속 엠비엔을 틀어놓았던 영향도 있기도 하지만 저는 지금도 보면 제가 아는 얼굴들이 계속 나오니까, 예, 그게 너무 재밌어가지고 지금도 엠비엔을 계속 틀어놓고 보고 있어요.
아. 음, 맞습니다.
그래서 저는 뭐 개인적으로는 이제 아시는 분들이 어느 현장에 가서 어느 리포트를 썼고 어느 현장에서 생중계를 하고 이런 것들을 보면서 보니까 나름 개인적으로 재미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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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습니다.
<laughs> 네, 근데 한, 한 가지 안타까운 점은 이제, 음, 조금 더, 어, 연령대를 다양하게, 예, 보고 조금 사회의 변화를 조금 반영해서 조금 재밌는 콘텐츠를 다양하게 한번 기획을 해보면 어떨까라는, 예, 생각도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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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맞습니다. 저희가 그동안 너무 실버 시청자들을 대상으로 한 그런 프로그램, 제작 프로그램이나 뉴스의 방향도 약간 거기에 초점이 맞춰져 있었는데 최근엔 저희도 이공사구 시청자를 대상으로 어, 타깃을 바꾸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하고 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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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네. 네.
근데 참 쉽지가 않습니다.
네. 특히나 제가 이제 엠비엔을 그만두고 나서 콘텐츠 관련된, 콘-, 콘텐츠 기획 관련된 일을 하다 보니까 조금만 더 재밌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하고 같이 고민하게 되더라고요.
음, 음. 그렇죠. 음.
남일 같지 않게.
맞습니다.
예.
<laughs> 아, 그 위원장님 혹시 이쪽으로 오셔서 요거 좀 눌러, 어, 이 끝날 때 누가 눌러주셔야 되거든요.
<laughs> 네.
저희가 지금 리모컨이 없습니다. 네.
<laughs> 엘티이 할 때처럼.
<laughs> 맞습니다.
네.
아, 마지막으로 그 엠비엔에게 바라는 점이랄까?
네. 네.
시청자이자 또 전에 함께 일했던 구성원으로서 엠비엔에게 바라는 점이 있으면 어, 이제는 말할 수 있다.
네. 네. 네.
사실 이제는 다 말할 수 있잖아요.
아,
회사도 그만뒀고 뭐 특별히 아쉬울 거 없잖아요.
정말 솔직하게 말씀드려야 되는 걸까요?
네, 솔직하게 말씀해 주시죠.
<laughs> 네. 저는, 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제, 어, 엠비엔을 보면서 기자 선배들이 고생하는 걸 보면 남일 같지 않아요.
음,
네, 그래서, 음, 인재의 소중함?
음, 맞아요.
<laughs> 네, 어, 뭐 저도 꼭 그런 케이스라고 생각하지는 않지만, 예, 저도 그 부분에 대한 아쉬움을 남긴 채, 예, 엠비엔을 떠나기도 했고.
음. 음. 수많은 생방송을 한 그 아까운 경험을 계속 이어가지 못하고 이제 됐다는 너무 안, 회사 입장에서도 큰 자산이거든요, 그런 게.
<laughs> 네. 네, 뭐 비단 저뿐만이 아니라 정말, 예, 역량 있고 정말 훌륭하신 기자 선배들이 많은데 그 선배들이 열악한 환경 속에서 좀 고생하시는 게 이제 저도 재직을 했었기 때문에 느끼는 것 같아요.
음. 음.
얼마나 고생하시는지. 그래서 예, 조금 더 환경이 개선되고, 예, 이런 인재의 소중함을 <laughs> 알게 됐으면 조금 더, 예, 콘텐츠도, 예, 이렇게 사람이 있어야 콘텐츠도 나오는 거니까요.
음. 음. 맞습니다.
여유가 있을 때 더 여유로운 콘텐츠가 나오는 거고, 예, 그래서 조금 그런 환경이 개선되면은, 예, 더 화기애애하고 밝은 MBN, <laughs> 재밌는 MBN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네.
네, 먼 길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김이주 전 LTE리포터였습니다.
아닙니다. 별말. 네.
감사합니다.